음, 저 물건은 왼쪽에 슬리퍼는 옆에 아지트에서 가져온 거고, 이 물건들은 건물에 새 나가면서 전에 있던 세입자들 물건입니다. 여기는 제가 아는 이웃 할머니, 건물주 할머니시죠. 그 할머니 건물의 오 층 빈 상가주택이에요. 난방을 안 해서 음, 일반적인 사람들은 춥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오십 평이라 꽤 넓거든요. 이 정면 벽 건너에 방 하나, 이 통짜로 크게 있고, 저 왼쪽에 방 하나 있고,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이쪽은 화장실이랑 나가는 출구, 저희 출구고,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면 넓게 또 다용도실처럼 있거든요. 저쪽이 해가 좀 잘 들어오고 따뜻하고, 이 반대편 쪽 저쪽 주방이 쭉 있는데 주방 쪽 너머는 저쪽이 해가 잘 안 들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저쪽이 추워요. 음, 그래도 이제 입춘이죠. 조금은 따뜻해졌, 따뜻해졌다. 완전 추운 거는 건너갔다. 진짜 추운 날 여기 있어봤는데 진짜 욕 나오더라고요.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여기서 음, 아, 얼굴 나오면은 또, 아, 제가 편집을 안 해서 영상을 올리니까 얼굴 나오면 무조건 얼굴이 메인 화면에 들어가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얼굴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 이제 얼굴 나오는 영상도 들어가는 걸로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간이 넓잖아요. 이 공간 넓으니까 여기서 뭐 요가나 명상, 근데 바닥이 차갑네. 바닥이 차가워서, 아, 저 안에 장판도 있고 장판을 좀 더 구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장판 깔고 하면은 그래도 날 좀 풀리면은 괜찮을 거거든요. 뭐 그럼 요가나 명상은 좀 힘들다 쳐도 운동, <clears throat> 만나서 팔굽혀펴기를 하는 거죠. 팔굽혀펴기, 스쿼트, 음, 그리고 여기 철봉도 있거든요. 문틀 철봉 저기, 저기 있는데 철봉 저기 하나 달아놓은 거 있어서 철봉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조립식 평행봉 같은 게 있어요. 저기 이불? 잠깐만, 이게 충전 중인데 뽑으면 오케이. <clears throat> 조립식 평행봉도 있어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한 개라도 그럼 자주 만나서 봐주는 거죠. 서로가 운동하는 거를 봐주면은 운동하는 시너지가 생겨서, 음, 이런 거 이불, 이런 거 이불 깔고 그 위에서 요가나 명상, 요가는 좀 어려운 명상이라도. 여기는 제 침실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운동, 운동하면 좋고, 아, 줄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줄넘기가 하나 있고, 여기는 오 층인데 밑에 사 층이 교회예요. 그럼 교회는 예배하는 날 말고는 이용 안 하니까 막 이렇게 뛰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줄넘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줄넘기. 어, 그리고 주방도 좋아서 여기서 요리해 먹어도 되니까 같이 와서 뭐, 뭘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어, <clears throat> 쓰레기가 좀 덜 발생되게 하면 좋겠습니다. 뭐 일회용 잔뜩 뭐 쌓여있는 음식 가져오면은 그런 거는 안 하면 좋겠는데, 뭐, 뭐 어쩔 수 없이 가져온다면은 뭐 그냥 먹는 거지 뭐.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 쓰레기, 그러니까 쓰레기가 발생을 많이 안 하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쓰레기가 발생하는 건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음식은 너무 많이 가져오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음식을 버리는 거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굶어 죽는 사람들도 있다는데.
이 건물에 물이 좀 새가지고 여기가 바깥쪽. 얼마 전에 지인분이 와서 여기서 같이 라면을 먹었는데 이 방에서 곰팡내가 난다 하더라고요. 한번 와서 확인 좀 해주세요. 저는 냄새를 잘 못 맡아서 아예 못 맡는 건 아니라 냄새를 맡을 수는 있는데 이게 곰팡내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와서 확-, 확인을, 객관적인 평가를 해주면 좋겠다 싶습니다. 냉장고는 꺼놨어요. 냉장고는 사용 안 합니다. 난방도 사용 안 됩니다. 전기장판도 있지만 전기장판이 고장 난 것 같아요. 미약하게 연기, 열이 들어오긴 하는데 안 쓰면 더 좋겠고, 음, 돈이 생각나네요. 여기 이용하는 돈을 내주면은 좋아요. 뭐 오백 원이든 <laughs> 천 원이든. 왜냐면 할머니한테 주고 싶으니까. 사실, 어, 돈을 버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저는 돈을 안 벌고 안 쓰는 삶을 살고 있는 백수이지만 보통은 돈을 버는데 그게 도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함이죠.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이용해서 그 사람들이 돈을 조금씩 낼 수 있으면은 이 공간을 공공의 어떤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한 사람은 여기서 잠을 자기도 하고, 어, 같이 식사할 수 있는 공유식당, 그리고 같이 뭔가 놀 수 있는 아지트 겸, 그리고 뭔가 문화활동을 할 수도 있고, 뭐 재능 나눔을 해가지고 뭔가 공부를 하기도 하고, 예술적인 활동? 뭐 거창한 거 아니고 그냥 그림을 그린다던가, 연기를 하는 것도 재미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여기서 연기하는 공간으로 쓴다던가, 음악을 한다던가. 음악을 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가 독립돼 있거든요. 저쪽 건너편에 보면은 바로 이게 지금 대로변이에요.
저 건너편에도 상가고 근처에 어, 주택이 가까이, 가까이 있지 않다는 거죠. 바로 근접해 있는 주택이 몇 채 없어요. 그래서 뭐 미친 듯이 시끄럽게 하지 않는 한, 어, 뭐 잔잔하게 뭐 음악을 잔잔하진 않더라도 좀 약간 크게 해서 해도 괜찮을 거라. 음, 그런 공간이 사실 없잖아요. 도시에 그런 공간이 없죠. 있으면 뭔가 특수한, 특정한 목적으로만 가잖아요. 그리고 수익을 발생해야 시켜야 되니까. 근데 여기는 수익 발생은 안 시키고 그냥 이 건물 유지만. 그리고 할머니가 구십 세셔가지고 어, 구십 세시니까 이제 자식들한테 여기를 넘기고 싶은데 자식들은 다들 이거를 맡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럼 할머니가 구십인데도 이걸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죠. 그러면은 뭐 할머니가 힘들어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 할머니 좀 도와드릴 수 있으면 도와드리면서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얼마나 할머니가 여기를 할 수 있을까요? 뭐 이 년, 삼 년. 어. 할머니가 살아계시는 날까지? 아니지. 할머니는 실버타운에 가실 생각이시거든요. 그럼 이 건물을 팔아버릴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뭐 길어야 삼 년? 삼 년도 될까? 이 년이어도 좋고. 그 정도만이라도 이 공간이 운영되면은 내가 도시에 있는다면 이런 공간이 있어서 함께 뭔가 할 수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물건들도 이거 이웃 형님이 갖다 놓은 이거 선반, 선반? 이거 선반이라고 하나? 행거? 행거인가? 아무튼 옷걸이 형태인데 <clears throat> 이것도 갖다 놓은 건데 이거 나눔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 오면은 옷 벗어서 걸어 놓으라고 갖다 놨는데 사람들 오진 않고, 그래서 여기서 물건을 놔두면은 서로 공유도 되는 거죠. 뭐 냉장고 같은 경우도 있었는데 사람이 많아진다면은 공유 냉장고를 저걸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안 먹는 음식 같은 거를 저 냉장고에 갖다 놓고 다른 사람들은 그 음식이 먹고 싶은 사람도 있었겠죠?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그 음식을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물건들, 자이글, 자이글은 여기 살던, 여기 살던 세입자 분이, 오 층 주택에 살던 분이 상가주택 놔두고 간 건데 되거든요. 뭐 아이스박스도 있고 물건들도 이제 여기서. 아, 겨울도 이제 끝났나 봅니다. 이번 겨울은 참 추운 날이 손에 꼽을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 진짜 춥다라는 그런, 한 두 번 왔나? 많으면 아, 세 번? 세 번. 세 번 온 것 같은데 딱 그 주기가 세 번 왔던 것 같아요. 한 며칠, 이, 삼 일 딱 추운 그런 날 있잖아요. 이, 삼 일도 안 간 날도 있었던 것 같고, 아니다, 그때도 이 일 갔고 그때도 이, 삼 일. 어, 여튼간에 벌써 입춘이랍니다. 이제 봄인 거죠. 하, 절기상으로는. 그러니까 되게 추운 날은 또 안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겨울이 너무 힘없이 정말 지구가 멸망하는 날이 오는 건가? 아, 지구가 멸망하진 않겠지. 인류가 멸망하는 날이 오는 걸까? 하... 그래도 내가 사는 시기 동안은 망하지 않겠죠. 그리고 이런 생각을 다른 사람들도 하기 때문에 별로 환경보호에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생각까지 크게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환경보호에 관심이 갑니다. 그래서 여기 오는 사람들이, 먼 거리 오는 사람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런 공간이 다른 데도 생긴, 다른 데 생긴다? 그러면은 제가 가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고. 하지만 이 공간이 활성화될 것 같지 않아요. 우선은 어, 제가 매력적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끌어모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럼 내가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바로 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러네. 그게 핵심이네. <laughs> 그게 전부네요. 그래서 여기를 활성화시킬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총대를 매면은, 그러니까 저는 자유롭고 싶거든요. 좀 춥네요. 그러니까 제가 중개인 같은 입장으로서 이 공간을 다루는 거죠. 나는 매력적이지 않지만 이 공간 자체는 있으니까 이 공간 자체를 활용하는 입장에서 내가 총대를 메고 내가 여기서 끌어모을 수 있는 사람들을 모으는 거죠. 그러면 가능성이 조금은 있는데 그것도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뭐 부동산 업자나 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사람들이 살기 좋게, 그러니까 우선 옥상에 누수도 작업해야 되겠죠. 할머니가 그건 하시긴 할 건데, 뭐야, 저 등이 저렇게 떨어져 있었나? 그런 작업을 다 해서 여기를 이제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그러면 그건 내가 만들고자 하는 재미있는 공간을 할 수가 없는 거니까 괜한 얘기를 했네요. 기각. 아, 아, 핵심만 얘기하고 끊어야 되는데 영상 편집은 안 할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머리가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